두 개가 되는 거야. Look at이 있어야 보다가 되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도 it이 되면 안 된다는 거야, 무조건. 왜냐? 여기서 작품들이라 그랬잖아. 동물들. 이게 동물들을 받는 거거든. 얘가 얘기하는 게 결국 animals를 받는 거야. Animals를 받아. 그러니까 it이 나올 수가 없잖아. 그지? 요렇게 알아가는 거야, 지금. 인제서야 네가 방식을 좀 알기 시작하는 거야. 인제서야. 그러면 여기까지가 주어야, 이제 여기까지가. 누구든지 그 작품들을 본 사람들은 may not realize. 아마도 깨닫지 못할 거다. 그 사람들이 at first, 처음에는 that 이하를, 얘는 접속사야. That 이하를. 그러니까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 없어? 네. 없어. 접속사는 which로 바꿔 쓸 수 없지. 관계대명사 있을 때나 which로 바꿔 쓸 수 있지. 근데 그런지 어떻게 알아? 이 that 앞에 뭐가 있어? 얘가 있잖아, realize. 이게 동사잖아, 여기가 동사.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 that은 접속사란 말이야. At first는 서비스고. 그러니까 얘 다음에 이 that은 which로 바꿔 쓸 수가 없는 거야. 접속사는 그냥 얘 that만 써야 돼. 그 앞에 동사가 있는 게 강력한 포인트야. 그래서 that 이하를 깨닫지 못할 거야. 뭐 they are just painted. 그것이 단순히 그려졌다고. Hands. 손. 손으로 그려졌다는 거야? 그럼 여기가 손 위에 그려진 그림이라는 것을 알아차릴지도 못한다. Hands? 그냥 이 hands로 간단하게 끝냈네. 원래 이렇게 돼, 손 위에 그려진 것이라는 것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수동태가 돼야 되고 또 여기도 반드시 복수가 돼야 돼. 왜냐면 그 동물들이 있잖아. 동물들이니까 they 복수가 돼야 되고 just hands. 그러니까 그냥 손이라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는 한국말로는 복잡하겠지만 손이라는 것을, 손이 그려진 것을 깨닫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손 위에 그려진 그림이 여기다 그림 그려서 움직인다는 얘기야. 손에다 그림 그려서. 여기 they가 된다는 얘기고. 됐어. 그 다음에 칸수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서 하나 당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보지 않아? Nature in play.
연극에서의 본성? 그럴 수도 있겠네. 꼭 자연이라는 건 아니야. 본성이라는 것도 있어. 뭐 본성, 본질 이렇게 될 수 있어. 플레이는 연극이라든가 그런 뜻이 있을 수 있어. 뭐 플레이하다, 뭐 하다, do란 뜻도 해도. Creative minds, 창조적인 마음들은이니까 사람들은이야. 마음들은 사람들이야. Know, 안다. No limit니까 한계는 doesn't know limit지. 이게 doesn't know. 아, 여긴 복수니까 don't know지. don't know. Don't know limits지. 이제 don't know limits를 이렇게 쓴 거야. 그러면 KNOW LIMITS, don't know limits. 한계를 모른다. They catch every clue, every 플러스 단수명사 기본이지. In nature, 자연에서 모든 단서를 잡는다. And respond, 여기 공통관계 나온다. 공통관계가 대체 뭔 얘기야? 형태 물어보는 거야. 아, 공통관계. 뭔 얘기야? 그들이 복수잖아. 얘랑 공통관계야. Catch랑. 얘가 단수 3인칭이 아니지. 그리고 그냥 현재형이지. 그러니까 얘도 현재형 단수 3인칭이 아닌 거야. Responds 안 되지. To respond 안 되지. Responded 안 되지. 왜? Catch처럼 그대로만 써야 되니까. 그런 얘기야. In a novel ways. Novel은 이건 new란 뜻이야. New. 소설이란 뜻이 아니고 형용사야. 새로운 방법에서 they observe their surroundings. 주변을 관찰한다. Surroundings 주변 기본 관찰한다. With keen eyes. 하, 이건 내용상 예리한, shiny, keenly, sharp 이런 거, sharp, smart 이런 거, sharp, smart 이런 거, keen 예리한 눈으로. Get inspired, inspired 된다야. 이거 inspired 된다. 그러니까 inspired. 그리고 영감을 받는다거든. 이거 비동사로 바꿔도 되고 become이나 비동사로. 그 다음에 add. 그들은 요것도 또 공통관계야. 뭐랑 공통관계냐? 동사가 나오면 꼭 공통관계를 물어봐. 동사가 멀면. 뭐랑 공통이냐? 그들은 관찰한다랑 공통이야. 여기 있잖아. 그들은 관찰한다. 쭈쭈쭈쭈쭈쭈쭈 뭐를? 그리고 그들은 더한다. 이게 되는 거야. 그들은 더한다. 뭘 더해? A little artistic touch. 거기다 약간의 a little을 셀 수 없어.
A few 이런 거 바꾸면 안 되지, 안 되지. 그리고 a 꼭 있어야지. a가 없으면 부정문이 되지. 기본. A little 약간의 예술적인 터치를 더한다. And put into 여기 또 공통관계야. 그리고 생명을 불어넣는다. What we don't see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 이렇게 되지. Turn into life 생명을 넣는다. 그지? 날카로운 눈으로 주위를 관찰하고 영감을 얻고 약간의 예술적 손길을 가미하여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삶 속으로 가져온다. 이렇게 돼서 그리고 turn into 바꾼다, life 갖고 온다. 얘가 지금 turn이지. 아, put이지, put. 이거 뭐야? put이잖아. 넣는다. 이렇게 돼. 넣는다가 돼. 넣는다면 무엇을 넣느냐? 얘가 목적어가 돼. 요것을. 이게 전체가 목적어야. 요것을 넣는다. 어디다가 넣어? 생명에다 넣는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지. 이거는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니은 것이라고 그랬어. 관계대명사는 그냥 니은이잖아. 니은하고 앞에서 살집, 산책 이렇게 되잖아. 근데 what은 는 것이야. 우리가 보지 못한 는 것으로 자기한테 간다는 거지. 쉬운 말로 하면 the thing which나 that이지. 이렇게. 이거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 되는구나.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turn 놓는다. Into life 생명에. 그 다음에 take a look at 한번 보지. 이게 take a look at이 그냥 한번 봐라야. Take a look at the billboard on the left 왼쪽에 빌보드 판을 봐라. 광고판. 이게 bill이 뭐야? 달러잖아. 보드는 판이잖아. 돈판인 광고판이지 뭐. 그 다음에 a woman with shiny golden hair까지가 이제 서비스잖아. 뭐 그냥 쉽게 맞히는 거야. 빛나는 황금의 머릿결을 가진 여자가 이거 단수 3인칭이지. 서비스 처리하면 주어가 너무 잘 보이거든. At 너에게 웃고 있다. 그렇지만 when the sun sets 여기 이게 동사야, sets. 단수 3인칭 처리해줘야지. 그래서 그러나 태양이 질 때 her hair glow red. 요거 동사 또 단수 3인칭 해줘야 돼. 이거 변한다, 뭐 잘한다라기보다 변한다, 뭐 changes 이런 거의 개념이지. Changes 또는 turns 이런 거 또는 gets 이런 거 빨갛게 변한다. 여기 뭐 빛난다? Glow라고 썼어? Glow라고? Grow가 아니고 glow라고 썼네. Glow는 빛난다는 거지.
빛난다. The color of her hair, 그녀의 머리의 색깔은 changes, 변한다. 계속 단수 3인칭 동사 위치. 그리고 depending on이 아주 좋은 편이지. 뭐뭐에 따라. 아예 이게 답지야, 이게 답지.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 뭐 the time of day, 시간에 그 아니 하루의 시간에 따라. And the position of the sun, 그리고 the가 있어야 되지. 하루 중 시간에 따라, 태양의 위치에 따라. 뭐 광고판 멋지게 했네 뭐. At night, 밤에 her hair, 그녀의 머리카락은 will look, 뭐뭐처럼 보이다. 이게 at이 아니야. at은 뭐뭐 머리카락이 누굴 봐야 되는데 그럴 수 없지. Pitch black, 아주 새카맣다는 거지. Pitch가 꼭대기야. 꼭대기 까면 새카맣게 보인다. 컴마.